안녕하십니까, 땅쟁이 이창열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 매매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독 전원주택 매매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에 있고요. 그리고 교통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 IC까지는 1.5km, 사리현 IC까지는 약 4km 거리에 있습니다. 학교는 성석초등학교 도보로 가능합니다. 한 600m 거리에 있고요. 대중교통 용이합니다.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. 대지 150평에 건평 40평입니다. 보다시피 잔디, 정원 잔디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정원수도 많이 있고요. 건평이 40평, 아주 크죠? 실평수죠? 자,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정원수 많죠? 서울 접근성도 아주 좋고 편리합니다. 정원 아주 잘 관리하셨네요. 입주는 바로 가능합니다. 입주는 바로 가능합니다. 주변 시세보다 급매로 나왔습니다. 토지 가격 정도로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햇볕도 아주 잘 들어옵니다. 지금 아침 10시인데 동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향은 동남향. 채광이 아주 잘 되네요. 조그마한 전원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일단 오늘 안은 못 보고 외부만 촬영했습니다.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, 부동산 임대, 부동산 양도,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뭐 차고지도 있고 그래서 겨울에 아주 좋습니다.